문상성! 오케이, 박수! 처음이니까. 예, 예. 봐봐, 또 절레절레 하셨잖아, 또 이렇게. 자, 그러면 그, 어, 일단 인사를 오히려 뒤로 하고 제가 이렇게 딱 외쳐드리면 일단 연주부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를 연주를 표현하고 인사하는 걸로 했었는데 참 그러네. 오케이, <laughs> 정답. 자, 베이스의 최후. Yes. Oh yeah. 너무 좋습니다. 자, 더더욱 기대가 됩니다. 기타 이의 유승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기타 일의 전형기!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일단 방금 제가 모든 분들께 얘기해서 방금 들어온 이 치고 들어오는 타이밍부터 좋았어요. 전형기 브라 이게 일단 이게 딱 이름 얘기했더니 전형기 브라 바로 이렇게. 일단 아니 또 키보드 이 박중호님 괜찮죠? 또, 또 경력직이니까 또 다르지. 키보드 일의 박중호! 오.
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특히 또 센스 있게 저희 무대 사랑한 눈빛처럼을 또 연주. 자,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어, 드럼이자 밴드 마스터 이규형. 확실히 치고 나오는 타이밍이 좋잖아. <laughs> 너무 이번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 또 함께 또 추석 연휴를 또 같이 반납하고 연습실에서 땀을 흘려주신 우리 댄서분들 나와주세요. 정말 이번에 페스타 무대를 가득 함께 채워준 우리 댄서분들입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안무 단장님, 발라드에도 춤을 춘다는 우리 정건영 안무 단장님. 감사합니다. 어, 정말 단독 콘서트라서 정말 그게 또 오랜만이고.